코마린은 무엇보다도 한국에서 열리는 가장 큰 조선해양산업 전시회입니다. 그래서 알파라발이 고객 여러분께 알파라발이 항상 고객 곁에 있음을 알리는 가장 중요한 장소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매해 2년에 한 번 열리지만 그때그때마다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다양한 솔루션들을 고객에게 제공하고 소개하면서 또 소통하는 기회의 장이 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알파라발이 시장에서 고객과 함께 존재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기회이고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지속 가능성, 탈탄소화에 대한 움직임은 분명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성 또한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알파라발에서는 이러한 고객들의 탈탄소와 지속 가능한 해운산업과 관련된 솔루션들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것, 그리고 함께 만들어 나가는 것을 첫 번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알파라발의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의 중요한 핵심 분야를 보고 있습니다. 하나는 무탄소, 저탄소 연료로 전환하는 연료 대체 연료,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장비에서 최대의 에너지 효율성을 통해서 그린가스를 절감하도록 만드는 솔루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디지털화를 통해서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선박을 운항하는 것보다 각종 데이터를 기반으로 훨씬 더 정밀하고 또 안전하면서 효율적인 운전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디지털, 이렇게 세 가지의 큰 흐름으로 알파라발은 준비하고 있고 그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체 연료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LNG, LPG, 메탄올뿐만 아니라 저희들은 최근에 암모니아까지 연료로 사용하는 다양한 장치들을 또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암모니아의 경우에는 위험한 물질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걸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는 연료 공급 장치, 그리고 암모니아를 운전하면서 생기는 각종 폐기물들을 같이 연소하고 소각하면서 여러 가지 설치라든지 운용의 효율성을 줄 수 있는 보일러 같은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너지 효율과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공기 윤활 장치, OceanBird를 통한 에너지 절감, 그리고 풍력을 추진력으로 쓰고 있는 OceanBird 같은 wing sail 기술들을 통해서 에너지 절감들을 크게 도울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전시회를 통해서 고객 여러분들이 저희들의 솔루션에 대해서 충분히 소통하시고 또 고객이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어떤 협력의 기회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